팔월 십삼일 별자리 운세. 양자리. 종합운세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 오늘은 멈추지 말고 앞으로 달려야 할 타이밍입니다. 머뭇거리기보다는 결단력 있게 행동하세요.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 있는 기운도 들어와 있어요. 단, 과열은 금물. 여유를 잃지 말 것. 사랑은 강한 인상이 매력으로 작용해요. 금전은 도전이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행운 아이템 운동화. 황소자리. 종합운세 평온함이 핵심이 되는 하루입니다. 흔들리는 감정 속에서도 중심을 잘 잡으면 좋은 일이 따라올 거예요. 느리지만 안정적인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사랑은 오래된 인연에서 위로를 받게 될 수도. 금전은 절약의 미덕이 빛나는 날. 행운 아이템 머그잔. 쌍둥이 자리. 종합운세 말과 정보가 무기가 되는 하루입니다. 에스엔에스, 메신저, 전화 등 다양한 소통 채널에서 기회가 생길 수 있어요. 말실수는 조심하고 확실한 팩트만 전달하세요. 사랑은 대화가 관계의 열쇠가 돼요. 금전은 소셜 커뮤니티 속에서 금전 힌트 발견. 행운 아이템 메시지 앱. 게자리. 종합운세 감성적으로 기복이 클 수 있는 날이에요. 오늘은 주변보다 나 자신을 챙기는 데 집중하세요. 외로움을 느끼더라도 억지로 어울리기보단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마음의 균형을 되찾는 길입니다. 사랑은 감정의 깊이가 더해져요. 금전은 지출 전 감정 소비 여부 체크. 행운 아이템 포근한 스카프. 사자자리. 종합운세 카리스마와 자신감이 절정에 달하는 날입니다. 주목받는 자리에서는 절대 밀리지 않고 사람들을 리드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단, 자만은 조심하세요. 협력적인 태도와 균형이 중요합니다. 사랑은 당신의 리더십이 멋지게 느껴질 거예요. 금전은 기대 이상의 성과 가능. 행운 아이템 선글라스. 처녀자리. 종합운세 디테일이 강해지는 날. 체크리스트나 플래너를 활용하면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 약속, 계약, 문서 작업 등에 유리한 기운이 들어옵니다. 사랑은 작지만 따뜻한 배려가 큰 감동으로. 금전은 계획적인 관리로 절약 성공. 행운 아이템 클립보드. 천칭자리. 종합운세 사람들과의 균형이 중요한 날입니다. 타인과의 갈등보다는 조화로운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유리해요. 오늘은 단호함보다는 부드러운 설득이 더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사랑은 조화로운 파트너십이 빛을 발해요. 금전은 공동 지출 합의에 유리해요. 행운 아이템 파스텔톤 소품. 전갈자리. 종합운세 집중력과 직관력이 높아지는 날. 복잡한 문제도 깊게 파고들어 해답을 찾을 수 있어요. 단, 과하게 몰입하면 주변과의 소통이 멀어질 수 있으니 균형 잡힌 태도도 필요합니다. 사랑은 은근한 매력이 상대를 사로잡아요. 금전은 분석적 접근이 수익에 유리. 행운 아이템 파일 정리함. 사수자리. 종합운세 확장과 탐험의 에너지가 강한 하루. 새로운 지식, 공간, 경험을 통해 시야가 넓어지는 날이에요. 머물러 있는 것보다는 움직이며 배워보세요. 사랑은 새로운 인연과의 접점이 생길 수 있어요. 금전은 교육, 여행 지출은 값어치 있어요. 행운 아이템 여행 지도. 염소자리. 종합운세의 성실함이 보상받는 날입니다. 책임감 있게 일을 처리하면 주변에서도 신뢰가 높아지고 결과 또한 좋을 거예요. 오늘은 리더보다는 든든한 실무자 역할에 강한 힘이 실립니다. 사랑은 느리지만 진지하게 다가오는 마음. 금전은 계획적이고 단단한 재정 흐름.
행운 아이템 서류철. 물병자리. 종합운세 창의성과 유연함이 돋보이는 하루입니다. 평소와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바라보면 의외의 해답이 나올 수 있어요. 고정관념을 버릴수록 더 많은 가능성이 열려요. 사랑운 독특한 매력에 끌리는 사람이 생길지도. 금전운 아이티 디지털 관련의 기회. 행운 아이템 와이파이 라우터. 물고기 자리. 종합운세 꿈과 상상이 현실로 연결될 수 있는 하루. 감성이 풍부해지고 예술이나 감정 표현에 탁월한 감각을 발휘할 수 있어요. 혼자만의 시간에서 에너지를 많이 얻습니다. 사랑은 눈빛만으로도 통하는 깊은 교감. 금전은 감성적 소비, 과하지 않으면 힐링. 행운 아이템 클래식 음악 플레이리스트.